이십오 년도 가을 첫 낙지 아, 잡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파닥파닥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낙지 해루질 한번 와봤는데요. 어, 오늘 바람이 있다고 했는데 어, 딱 현장에 와보니까 없어요. 얼마나 잡힐지 한번 같이 잡아보시게요. 어디 보자. 이야, 물색 좋아. 아주 끝내줍니다. 물색이. 이십오 년도. 오 깜짝아. 오 깜짝아. 낙지인 줄 알았어. 이십오 년도에 보는 첫 낙지 한번 나타나주라. 와, 이 숭어대 봐요. 숭어대. 낙지는 멀리서는 잘 안 보여요. 가까이 이렇게 가서 딱 비춰보면 색깔이 변하면서 낙지를 알 수 있게끔. 아, 선명하다. 아주 좋은데? 음, 야, 숭어대, 숭어대 보입니까요? 숭어대. Oh my God. 지금 삼천 보를 걸었는데도 한 마리도 안 나와요. 보통 이 구간은 제가 일곱 마리까지 잡았던 구간인데 아예 지금 한 마리가 안 보여요. 낙지가 왜 이렇게 없는 거지? 낙지는 계절과 온도에 민감해서 어, 추우면 들어가고 너무 더워도 깊이 들어가요. 근데 딱 지금 이 시기가 나올 법도 한데 아 이렇게 안 나오니까 낙지가 비싸겠죠? 이거 뭐야, 하얀 거 아니네. 이야, 이렇게 물색이 좋아. 물색이 좋은 게 없어요. 어? 한 마리도 구경 못했어. 한 마리도 구경도 못했다고. 그러잖아. 여기, 여기 부분은 있어야 맞아.
안 그래. 여기, 여기 부분에서 막 놀고 있단 말이야. 물 빠지기 전에. 야, 이렇게 없네. 정말. 어디? 저 끝자리 갔다 오자고? 근데 그 사이에 물 다 빠져버리는데? 그 사이에 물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저기 갔다 와야 되는데? 영상을 살릴 게 없네. 낙지를 들고 뭘 잡았다고? 참게? 저, 저. 아휴. 아, 야, 세상에. 아이고야. 이것도 아니고. <laughs> 없어요, 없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낙지 발견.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야, 우와. 아, 이십오 년도 가을 첫 낙지. 아, 잡았습니다. 우와. 이렇게 뻘낙지는, 어, 회색이에요, 회색. 이야, 딱 지금 이게, 어, 세 발 사이즈입니다. 세 발 사이즈. 반갑다, 낙. 거의 한 시간 걸려서 낙지 한 마리 봤어요. 이제 드디어 낙, 낙지가 있다는 거니까 열심히 한번 집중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얼마나 잡은지 오늘 목표는 다섯 마리입니다. 와, 신기하다. 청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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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개. 어?
겁나 빠르지?
빨라. 청개 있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청개.
아까 나도 얘보다
이야, 이게 바로 그 귀한 청개입니다. 청개. 청개 방생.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아, 이쁘다, 이뻐.
낙지, 낙지. 낙지. 아, 우와.
어, 여기 청개.
어? 청개?
청개요. 구멍 들어간다.
어, 낙지도 구멍 들어간다. 어디 청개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아, 일단, 청개, 으쌰. 이야, 청개, 청개. 한번 보여드리고 방생하겠습니다. 이야, 방생이다, 방생. 그리고 방금 전에 잡은 낙지.
낙지 어디 방금 전에 잡은 거 한번 봐봐. 얼마나 큰가? 큰 거 잡던데?
응, 응, 응. 이번 거는 좀 크더라.
어. 망 괜찮네.
응,
오, 어, 괜찮다.
응, 다리 괜찮지?
이야, 이 정도 사이즈면 거의 중낙지 돼갔는데? 어?
그, 한 이만 원짜리 되겠냐?
우와, 너 수영 좀 해봐.
야, 이,
놓친다. 자, 수영하는 모습. <laughs> 이러다가 놓친다. 자, 자, 자.
어? 한 마리 더 있냐?
어, 너, 어. 자, 오늘 잡은 네 마리입니다.
아니, 가만있어, 좀 있다. 좀 이따 사냐?
자, 오늘 총 네 마리 잡았습니다. 아,
가족 단위 같다.
음, 이제 구멍에 들어가면은 안 돼. 그래서 이렇게 쭉 퍼지잖아. 야, 멋지다. 어. 이거 썸네일로 해야지. 한 마리, 두 마리 지금 중 사이즈 세 발 콩알낙지. 아, 사장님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없네 없어. 낙지 구경하고 갑니다. 자, 지금부터 해루질을 마치고 주변 정리 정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어, 수거를 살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여기서 우측을 쓰레기를 주었는데요. 다음번에 올 때는 이쪽 좌측으로 해서 어, 한 봉지 쓰레기로 가득 한 봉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바닷가에 낙지를 잡고 있어요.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저기 봅시다. 저렇게 두 사람이 지금 낙지를 잡고 있죠. 음. 아, 상쾌하다. 오늘 약 한 팔천 보 정도, 어, 두 시간 정도 거닐고, 자, 족장 낙지 세 마리, 아, 그리고 어, 동치란 두 분은 한 분은 꽝, 한 분은 두 마리 이렇게 잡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잡아온 낙지로 낙지라면을 끓여봤습니다. 고생해서 잡아왔으니까 <laughs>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혀가지고 이렇게. 야, 맛있겠죠? 음.